를 습격하고 무사히 탈출하라.
야, 너야? 일 킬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 다 망치고 물 흐려놓는다는 애가?
Four, three, two, one.
야, 너야?
Five,
독에 걸렸모.
three,
얼씨구.
two,
야, 너야? 일 킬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. 자, 수류탄 갑니다. 딱 오 초 준다. 일, 오, 끝. 야, 수류탄 간다. 야, 지금부터 정신력이야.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!
수류탄 투척! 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그만 까불자. 어? 신속히 이동하고.
야, 너야? 일 킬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 다 망치고 물 흐려놓는다는 애가?
Three, two,
야, 너야? 일 킬도 못
이젠 쉴 수 있어.
야, 수류탄 간다. 야, 지금부터 정신력이야. 못하겠으면 여기서 포기하고 나가! 자, 수류탄 갑니다. 딱 오 초 준다. 일, 오, 끝.
폭탄 하나 보낼게요. 피하지 마. 내 마음이야.
야, 이거 안 된다. 빼.
글쎄 다 내가 알아요.
피하지 마. 내 마음이야.
오, 제법인데. 그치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 알지?
이젠 쉬. 이젠 쉬.
오, 제법인데. 그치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 알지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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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속하게 이동! 짜증나게 좀 하지 말라고.
잘했어요.
방금은 정말 감사했어요.
아직 임무가 끝나지 않은 건 잊지 마세요.
그만 까불자. 어? 신속히 이동하고.
Thank you. 제가 한턱 쏠게요.
Four, three,
뭐야? 왜 이렇게 잘해?
one.
하루 종일 밥도
아유, 진짜로 고맙네요.
어, 집에 가고 싶어. 어, 이젠 쉴 수 있어.
거봐, 할 수 있잖아. 모든 건 다 마음먹기에 달렸다니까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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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군, 헤이. 그만 좀 들이대자, 어? 자, 수류탄 갑니다. 딱 오 초 준다. 자, 수류탄 갑니다.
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딱 오 초 준다. 일, 오. 웬일로 잘했네, 어? 자식.
으차. 서련.
야, 너야? 일 킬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 다 망치고 뭘 흐려놓는.
짜증나게 좀 하지 말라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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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속하게 이동!
야, 적당히 좀 하자. 오, 제법인데. 그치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거 알지?
당연히 안 되지. 되겠어, 그게? 장난 그만하지? 내가 좀 바쁜데. 음, 패스. 그건 안 되죠.
야, 너야? 일 킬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 다 망치고 뭘 흐려놓는다는 애가? 야, 너야? 일 킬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 다 망치고 뭘 흐려놓는다는 애가?
임시 점검을 시작합니다.
야, B지역으로 가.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나 원래 수류탄부터 까고 시작해.
나 원래 수류탄.
수류탄 투척!
뭐 아니면 도요!
야, 너야? 일 킬도 못 먹어놓고 자꾸 까불면서 팀 분위기 다 망치고 뭘 흐려놓는다는 애가? 뭐야? 뭐 이렇게 잘해? 하루 종일 밥도 안 먹고 연습 좀 했나 보네?
피하지 마. 내 마음이야. 피하지 마. 내 마음이야.
야.